오늘은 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인간의 수명은 사실은 지금 현재 90, 100 뭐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원래 인간의 수명은 정해져 있지 않고 실제로는 그 천년, 만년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노화라고 하는 현상이 들어오면서 인간이 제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삶을 마치는 죽음이라는 형태로 들어가는데, 그 원인이 한 30%는 먹는 그 먹거리에서 그 좌우됩니다. 먹는 음식의 성품에 의해서 또 음식의 어떤 그 조합이나 아니면은 해독할 수 없는 또는 몸에 그 흡수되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그 노화의 영역이 그 정해지고, 나머지 또 30%는 생활하는 패턴, 그 다음에 생활 습관, 또 생활에 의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노화라고 하는 그 생명의 그 생체 리듬이나 생명의 어떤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우주 공간에서 오는 빛과 그 전자파, 그 다음에 그 감마선, 또 무슨 그 환경 호르몬, 이런 모든 공간에서 오는, 그 다음에 나머지 10%는 지구라고 하는 행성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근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 10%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30%, 30%, 30% 그 있는 그 부분들은 먹는 음식과 그런 먹거리의 종류를 조금 변화하고, 또 생활하는 패턴, 또 생활하는 습관, 스트레스 이런 걸 조절을 하고, 또 그 공간에서 오는 그 빛과 또 이런 데 너무 많은 노출이 되어지지 않게 하고, 또 지구 중력이거든. 운동을 통해서 좀 극복을 하고 하면 좀 더 건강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노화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먹는 음식은 나이가 들수록 약간의 단백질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더 낫습니다. 근육이 좀 윤택해져요. 염성을 너무 연하게 먹는 것보다는 비소가 없는 그런 소금도 좀 잘해서 염성이 있게 먹는 게 더 낫고요. 그 다음에 수분하고 비타민 C하고 흡수가 좀 잘 안 되면은 그 계란 노른자 또는 계란을 삶아서 그런 그 알, 난 종류로다가 그 섭취를 하면 단백질 섭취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곤충에서도 그 밀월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단백질이 아주 좋아요. 번데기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근육의 힘이 약간씩 떨어져요. 그래서 그 단백질 섭취하는 것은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근육에 그 힘을 줄 때 그 단백질이 조금 더 들어가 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먹는 음식보다는 또 생활하는 패턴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나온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마음의 집착을 버리고 또 미래의 그 불확실성에 대해서 두려움에서 조금 벗어난다면 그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이 많이 줄어들어요. 근데 사람들은 항상 지나온 것에서의 그 스트레스와 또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미래의 불안함 때문에 계속 두렵거나 아니면은 위축이 되거나 걱정을 하거나 이래서 그것에 의해서 노화가 오히려 촉진이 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적당한 운동과 적당한 노동인데 그것이 어느 선을 넘어서 그 햇볕이 아주 강한 날 너무 오래 노출되어서 노동을 하거나 장시간 그 근력에 그런 무리를 주게 되면 그것도 혈관의 스트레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잘 다스려서 이번 생에 수명을 조금 더 수명이 다할 때까지 병이라는 형태로 드러나지 않고 건강하게 살고 하고자 하고 또 하고 싶고 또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잘 마치고 이번 생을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노화라고 하는 형태에 대해서 말씀 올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태공입니다.